집에서 쉽게 만드는 러브버그 기피제 네 가지. 일. 식초 플러스 허브 기피제. 유리병에 사과 식초 또는 현미 식초 한 컵에 말린 로즈마리, 민트, 라벤더 중 한 가지를 넣고 밀봉한 후 일에서 이 주간 서늘한 곳에 두세요. 우려낸 액체를 체에 걸러 물과 섞어 스프레이병에 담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레몬 and 정향 기피제. 레몬을 반을 잘라 통정향을 콕콕 박아 넣어주세요. 해충 유입이 많은 곳에 놔두면 효과가 좋습니다. 삼. 시트로넬라 캔들. 소이왁스를 중탕으로 녹여 시트로넬라 오일을 섞어 심지를 넣은 후 굳혀 사용하면 됩니다. 사용 시 환기는 필수입니다. 사. 오렌지 껍질 플러스 식초 기피제. 오렌지 껍질을 유리병에 넣고 식초를 부어 밀봉을 합니다. 일에서 이 주간 서늘한 곳에 보관 후 체에 걸러 스프레이병에 담아 사용해보세요. 싱크대, 창틀, 화장실에 분사하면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생활환경까지 걱정하는 일렉트릭 이십사였습니다.